선교사님이 우리 손장로님 미국 초청하면은 내가 말씀 짧게 전하고 많이 해달라고 부탁했는데 그때가 더 많이 하도록 합니다. 엊그저께가 광복 80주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인 말씀을 전하기 전에 2, 3일 동안, 3분 동안 광복 80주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잠시 말씀을 멘트를 한 다음에 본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광복절이었습니다. 엊그저께가 8월 15일 광복 80주년. 광복이란 뭔가? 빛광자, 회복할 복자. 빛을 다시 회복한다는 것이 광복입니다. 또 다른 말을 말하면 빛을 찾았다는 얘기입니다. 36년 동안 어둠 속에 있다가 밝은 빛을 찾은 것이 광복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우리나라를 침노한 사건들이 973회였습니다. 얼마나 이 강산이 아름다웠으면 이것들이 그렇게 먹으려고 덤벼들겠습니까? 그 중에서도 중국 떼놈들이 503년을 기웃거렸습니다. 울고 먹으려고. 그러나 이 나라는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완전 장악을 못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철통같이 지키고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대한민국 주권 회복한 날이 1945년 8월 15일, 이스라엘이 1948년 5월 14일 오후 4시 30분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과 우리나라가 너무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스라엘을 둘로 봅니다. 대한민국은 영적 이스라엘, 유대나라 이스라엘은 육적 이스라엘.
여기 두 나라가 모두 영국과 미국의 덕을 보고 광복을 찾은 두 나라입니다. 당시나 지금이나 두 나라는 우리 하나님을 제일주의로 믿고 순종하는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당시만 하더라도 우상숭배 1등 국가였습니다. 조상에게 제사 지내는 1등 국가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봐도 1917년 영국의 알렌비 장군이 지휘한 영국군 비행편대가 예루살렘 상공을 날아가게 함으로 영국군은 총 한 방도 안 쏘고 예루살렘을 터키로부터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그 당시 비행기를 만들어 처음 비행기가 공중 날아갈 때인데 벼랑 안에 가까이 비행기가 쫙 날아오는 겁니다. 웬 새가 왕 날아오는데 놀래가지고 터키군이 전부 총벌로 도망가 버렸어요. 왜냐면 그걸 비행기를 새로 본 거야, 새로. 뭘 잡아먹었는지 소리가 뭐 쥐와 화똥 싸놓은 것처럼 나오니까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이것이 이사야서 31장 5절의 말씀입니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이것을 후회하며 넘어와서 구원하리라. 이 말씀대로 됐습니다.
아멘.
우리나라도 보십시오. 1945년 8월 6일 일본 땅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 두 발 떨어졌습니다. 그걸로 말미암아서 일본 사람들이 손을 들고 항복할 때 1945년 8월 15일 우리가 독립했습니다. 국민 모두가 광복의 기쁨을 맛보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은 아모스 9장 15절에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본토에 심으리니 너희가 나의 둔 땅에서 다시는 뽑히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정적들에 의해 다시는 뽑히지 않습니다. 북한 애들이 한번 노려봐도 소용없습니다. 이스라엘도 중동 패거리들이 아무리 찝쩍거려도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서 24시간 지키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진력하면 됩니다. 이상 8월 15일 광복절을 상기하면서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감사가 넘치는 신앙생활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의 신앙생활은 감사와 찬송입니다.
아멘.
평신도, 집사, 장로, 권사 할 것 없이, 목사 할 것 없이 모두가 감사와 찬송입니다. 그런데 마귀 새끼들에게 속한 자들은 그 특징이 항상 불평과 원망뿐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겸손한 사람도 항상 감사와 찬송만 넘치고 교만한 사람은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음을 보게 됩니다. 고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성도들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가 출렁출렁 넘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생각해보면은 10번 100번 죽어 마땅한 죄인이 우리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과 주님의 놀라우신 대속의 은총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까지 받아서 그 황홀한 하늘나라 백성이 되었으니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께나 사람들에게도 감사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오늘 주신 말씀에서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생활을 상태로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첫째가 항상 기뻐하라. 둘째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셋째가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항상이나 쉬지 말고나 범사나 이 말들을 한마디로 함축시키면은 모든 일에 이런 말입니다. 이것을 또 한마디로 함축시킨다면 언제나라는 뜻입니다. 언제나. 영어로 always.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어떤 형편에서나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생활이 됩니다.
아멘.
왜 성도들은 감사 생활을 해야 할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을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목적도 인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었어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장 큰 첫째가 뭡니까? 그 방법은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하는 것. 내가 여러분 얘기해도 아침에 일어나서 제 일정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걸로 시작하시라고. 그럼 하루 종일 감사한 일만 생깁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누가 와서 여러분들에게 칭찬해 주면서 감사합니다 할 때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이 진심으로 감사할 때 참으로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인다고 분명히 시편 50편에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은 한순간도 빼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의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감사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아멘. 아멘.
반면에 불평이나 하기를 좋아하고 걸핏하면 원망만 하는 성도들은 우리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하나님의 진노까지 격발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로 홍해를 건너와서 만나도 먹고 메추라기도 먹으면서 반석에서 생수가 펑펑 쏟아지는 것을 마시면서도 걸핏하면 서로가 모여 앉으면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가 좋았다고 이렇게 투덜대지 않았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들은 불평까지 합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이곳으로 끌고 왔다고 불평합니다. 부추 마늘이 먹고 싶다는 등 여러 가지로 불평과 원망을 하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시킨 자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이런 죄로 말미암아 장장 2000년 동안 더러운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의 시간이 되어서 해방시키지 않았습니까? 우리들의 감사 생활이 받는 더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배은망덕한 자에게 더 주고 싶습니까? 아니면은 감사하고 감사하는 인사를 할 줄 아는 사람에게 더 주고 싶습니까? 61년 동안 살아오면서 깨달은 것은 사람들이 너무도 감사할 줄 모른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61년을 살아오면서 느꼈다 해요. 근데 감사란 말이 별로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감사할 줄 모르냐고 그러니까 하는 말이 뭔고니 구제활동을 하면서도 맛있는 것을 같이 나눠 먹으면서도 일체 감사의 인사가 없어서 시험에 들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감사가 인색하느냐고 하니까 그 말을 들은 사람이 네, 감사 말을 듣고 싶습니까? 그 말은요, 사전에서는 찾아보세요. 그래요.
내가 하는 감사의 행위는 인생을 행복하게 하는 대로가 됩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불평과 불만을 일삼고 사는 사람은 행복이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자신도 행복하고 남들까지 행복하게 해줍니다. 어느 여자 집사님이 남편이 공무원 생활하면서 너무도 진실하고 고지식해서 부수입이 한 푼도 없기 때문에 평생 전세 신세만 되어서 살아오면서 불평을 연발했었는데, 어느 날 교도소 선교를 가니까 나쁜 짓하고 부정한 일을 한 사람들이 교도소에 고생하는 사람들을 보고 남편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교도소에 선교를 하다 보니까 여자들은 별로 없고 남자들만 많기 때문에 내가 딸만 난 것은 너무너무 행복하구나 그랬대요. 사실 교회 교도소 가서 보면 여자들만 있는 또 교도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매님은 교도소에는 남자들만 있는 걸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감사함을 잊고 사는 사람은 인생 전부가 잠든 사람이고 그렇게 산다고 데이비드 베커라는 분이 말씀을 했습니다. 부부간에도 서로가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인사를 나눌 때 더욱 행복한 가정과 삶이 되는 줄로 압니다.
아멘.
부모 자식 간에도 서로가 감사할 줄 알 때 그 가정은 행복이 넘치는 가정이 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감사할 생활을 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어떤 감사, thanking이 아니라 thinking을 먼저 해야 됩니다. 감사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먼저 하고 감사 행위를 옮겨야 됩니다. 낮은 데로 임하소서의 주인공 안요한 목사님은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나서 37년 동안 무실로자로 살아오다가 시력을 잃어버리고 장님이 되어서 절망 상태에 있을 때에 자살하려고 하는데 음성이 들려옵니다. 요한아, 요한아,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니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여호수아서 1장에 있는 말씀을 요한에게 들려줬습니다. 이 음성을 너무너무 생생하게 듣고 거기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면서 기도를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그 회개를 받으시고 현재 육신의 눈은 안 보이지만 영안의 눈을 환하게 뜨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신학교에 입학하여서 목사가 되고 박사까지 되어서 어려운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시대적 쓰임받는 몽학 선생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목사의 아들 녀석이 예수님을 부인했으니 그 부모님들, 그 목사님 내부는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가슴을 찢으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기도를 받은 하나님께서 그 말짱뱅이 아들을 장님을 만들어서 다시 영안을 뜨게 해서 하나님의 종으로 쓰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 너는 내 것이다 하고 한 번 인침받은 자는 절대 도망가지 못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해야만 모든 게 이루어집니다. 이 땅에서 사명 다하고 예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천국 시민으로 감사가 넘치는 삶은 무엇입니까? 순종입니다. 순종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도 이 대일에서 이탈함 없이 감사가 넘치는 영원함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 교회가 우연히가 아니에요. 절대 우연히가 아니에요. 그럼 뭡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섭리입니다. 섭리.
아멘.
섭리는 뭐가 섭리입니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결정해 놓은 것이 섭리예요.
아멘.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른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완전히 하나님이 불렀다는 거예요. 내 요리과 절대 도망간다는 거예요. 되는 일이 없습니다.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In Christ, 예수 안에 들어와야만 시온대로가 확 열리게 됨을 믿습니다. 그러한 복이 여러분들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원토록 주 안에서 승리의 개성가를 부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말씀의 제목이었습니다. 아버지, 낙원의 교우들 하나하나 일일이 감찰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저들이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감사가 출렁출렁 넘치는 복된 삶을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 영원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그리하여 아버지로부터 부어주신 그 축복이 넘치고 넘쳐서 더 많이 구제하며 더 많이 선교하며 아버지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으로 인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